코로나로 순직한 선교사들을 추모하고 유가족을 위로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해외에 이어 최근 국내에서도 성별 정체성을 이유로 남성의 여자 화장실 이용을 허용하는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어 우려됩니다. 웨슬리 사회 성화 실천본부가 지하철역을 오가는 사람들에게 직접 만든 빵과 시원한 얼음 생수를 나누며 전도 사역에 나섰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정부가 아프가니스탄 국민들의 국내 입국을 허용한 것과 관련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한 선교사들의 별세 소식이 유난히 많이 들립니다. 빚 없이 값 없이 사역에 헌신하다 보니 현지에서 소천한 선교사들의 이야기는 잘 알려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전 집계된 통계를 보면 코로나 사태 이후 30여 명에 가까운 선교사들이 순직했는데요. 이들의 헌신을 기억하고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한 예배가 마련됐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복음을 전하다 목숨을 잃은 선교사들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멈춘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코로나19에 감염돼 회복하지 못하고 숨을 거뒀습니다. 선교사들의 순직 소식은 추모 영상으로 제작돼 이달 초 한국위기관리재단 유튜브에 공개됐습니다. 이어 온누리교회가 마련한 순직 선교사 유가족 위로 예배에선 고인이 된 선교사들을 추모하는 성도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엄숙했던 예배 현장에선 고인을 그리워하는 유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아빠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넘치시고 계산적이지 않으시고 당신이 없고 부족해도 남한테 퍼주는 분이셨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주에도 코로나 걸리셔서 많이 아프시면서도 설교를 하셨습니다. 아빠의 딸이어서 자랑스럽고 선교사의 딸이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유가족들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인도에서 교회를 개척해 빈민구제와 청소년 교육 등 사역을 펼쳤던 공숙자 선교사는 남편 수라지 방게라 선교사를 잃은 비통함에 목 놓아 울었습니다. 선교계 대표들과 목회자들은 순직 선교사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리며 유가족을 위로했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는데 때를 어떤지 모두 말씀을 전파라고 하셨고, 저분들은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먼저 사망하셨습니다. 우리는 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충성스럽게 간 이분들의 뒤를 따라야 되겠습니다.
위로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선교사를 위한 후원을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로 순직한 그 가정을 위한 선교비로 후원하고 싶다고 그 땅을 다시 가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비행기표가 됐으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준비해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다 이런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요.
순직 선교사의 유가족들은 선교에 평생을 헌신한 고인의 뜻을 이어 선교 사역을 멈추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이름도 빚도 없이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을 위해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기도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해외에서 성소수자를 주장하는 이들의 화장실 사용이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여장을 한 채 여자 화장실에 들어간 남성이 성별 정체성을 이유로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는 등 비슷한 사건들이 속속 발생하고 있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차별금지법과 평등법에 반대하는 교단 차원의 움직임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조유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 고양시의 한 상가, 치마를 입고 가발을 쓴 남성이 여자 화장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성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힌 남성은 자신의 성별 정체성을 여성으로 인식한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특별한 혐의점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아직까지는 다중이용 장소 침입죄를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13일에는 성별 정체성을 근거로 차별을 인정한 국내 최초의 판결이 나와 논란이 일었습니다. 수강생들의 민원으로 트랜스젠더의 여자 화장실 이용을 막자 국가인권위원회 시정 권고를 받은 미용학원이 해당 결정에 불복해 행정소송을 냈지만 재판부는 성별 정체성을 이유로 한 차별이라며 인권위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들이 이어지자 법조계에서는 앞으로 성별 정체성을 이유로 차별을 주장해 다수의 인권이 침해받는 사건이 빈번하게 일어날 것이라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법적인 성별이 아니라 생각하는 심리적인 성별이 기준이 된다. 그것을 또 인권으로 보장해야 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유사한 사례에서 성전환 수술을 안 했더라도 여성 전용 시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여성의 안전권에 있어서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게 되는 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한 교단에서도 차금법 평등법 저지에 나섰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남부연회에서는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 교회와 거리 곳곳에 평등법에 반대하는 현수막을 게재하고 나섰습니다. 남부연회 동성애 대책위원장인 이성규 목사의 제안으로 남부연회 산하 273개 교회가 뜻에 동참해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이 목사는 평등법과 차별금지법은 전체주의적 독재 조항을 가지고 있다며 교회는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반 시민들도 많은 고통을 당할 수 있는 법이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알아듣는 표현 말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공감할 수 있는 어떤 문구를 만들어서 국민들을 깨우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성소수자 차별금지라는 인권 프레임으로 다수의 인권이 역차별받는 사건이 끊이지 않는 만큼 한국교회와 교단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장기화하는 코로나19로 교회 사역들이 크게 위축된 모습입니다. 특히 대부분 대면으로 이뤄지는 전도 사역이 가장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웨슬리 사회 성화실천본부는 지하철역을 오가는 사람들에게 직접 만든 빵과 시원한 얼음 생수를 나누며 코로나 시대 전도 사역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간석역 내 위치한 생명 나눔의 집. 봉사자들이 역내를 오가는 사람들에게 빵과 생수를 나눠줍니다. 무더위로 지친 사람들에게 직접 만든 빵과 시원한 얼음 생수로 더위를 한층 식혀주기 위해서입니다. 선교 지원 사역을 해오던 웨슬리 사회성화실천본부 웨슬리 연합전도대는 코로나19로 전도 사역이 어려워지자 가까운 이웃들부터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일명 오병이어 기적의 나눔을 시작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기회가 되고 때가 되고 또 지역에서 교회가 허락되면 함께 연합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자, 그런 취지로.
오병이어 기적의 나눔은 매주 목요일마다 수도권 지하철 1호선 간석역 생명 나눔의 집 앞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날 나눔 빵과 쿠키는 수원 평화교회에서 직접 만들어 제공했으며 생수는 초운교회가 후원했습니다. 이날 빵과 생수를 받은 주민들은 웨슬리 사회 성화실천본부의 나눔에 큰 힘이 됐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렇죠. 뭐 그냥 코로나 때문에.
자식들도 다 멀리 살고 너무 외롭고 쓸쓸하고 너무 기쁘네.
아, 그렇죠. 그냥.
나눔에 참여한 한 신학생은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 뜻깊은 경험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도 받아주시고 또 이게 또 전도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웨슬리 사회성화실천본부는 앞으로도 가까운 이웃들을 섬기기 위한 나눔 사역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조정진 상임이사는 이러한 나눔을 통해 코로나19로 어려워졌던 전도 사역이 회복되길 바란다면서 지역 주민들을 섬기는 사역으로도 확장해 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우리나라를 도운 공로가 있는 아프가니스탄 현지인들을 구출해 국내에 입국하도록 허용한 것과 관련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교총은 인도적 차원에서 국내 입국을 추진한 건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면서도 국내 반대 여론을 의식해 난민이 아닌 특별 공로자로 이름을 붙인 건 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는 아프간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기도할 것이지만 정부는 극단적 이슬람주의자들에 대한 우려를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주 예수병원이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전라북도 권역 재활병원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전북도청이 연령과 장애 구분 없이 중단기적으로 재활치료가 필요한 도내 환자 수를 조사한 결과 인구 1,000명당 125명이 조사됐습니다. 전국에서 환자 비율 대비 권역재활병원이 가장 부족한 상황입니다.
2024년에 완공 예정인 전북권역재활병원은 지역 장애인을 대상으로 집중 재활치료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성시화 운동본부가 26일 화성시 성시화 운동본부와 함께 경기도 화성 동탄 순복음교회에서 순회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경기도 1,400만 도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전해 거룩하고 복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경기도 성시화 운동본부는 9월엔 안산에서 10월엔 평택에서 각 지역 성시화 운동본부와의 순회 기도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우리나라 땅을 밟은 아프가니스탄인 협력자와 가족 전원은 충북 진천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에서 임시 체류합니다. 27일 법무부에 따르면 아프간 특별기여자와 가족 전원은 입국 직후 코로나19 검사를 받았고 양성 판정이 나온 확진자는 아직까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인재개발원에서 2주간의 격리 기간을 포함해 6주에서 8주간 머문 뒤 정착교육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후엔 정부가 마련한 다른 시설로 옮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도 건강보험료율이 올해보다 1.89% 더 인상됩니다. 건강보험 직장가입자의 보험료율은 현행 6.86%에서 내년 6.99%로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부과점수당 금액은 201.5원에서 205.3원으로 각각 오릅니다. 직장가입자가 부담하는 월평균 보험료는 올해 6월 부과 기준 13만 612원에서 13만 3,087원으로 2,475원 늘어납니다. 연간으로 따져보면 29,700원 오르는 셈입니다. 한국은행이 사상 최저로 떨어진 0.5%의 기준금리를 15개월 만에 0.75%로 인상한 가운데 추가적인 인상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는 금리는 여전히 완화적이라며 앞으로 크게 완화됐던 통화정책을 경기 개선 정도에 맞춰 점진적으로 조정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추가 인상 시기는 코로나19 확산 상황과 미국의 통화정책 등을 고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경기 성남과 고양에 이어 파주에서도 김밥집 음식을 먹은 주민들이 집단 식중독 증상을 보였습니다. 27일 파주시에 따르면 지난 20일에서 22일 동패동의 한 김밥집을 이용하거나 배달 음식을 먹은 주민 10여 명이 설사와 구통, 복통 등 식중독 증상을 보였습니다. 파주시는 이 김밥집 음식을 먹은 시민들의 검체를 채취하고 음식점의 재료 등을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 북부지원에 보내 검사를 의뢰한 상태입니다. 서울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의 아파트 매수 심리가 살짝 꺾였습니다. 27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이번 주 전국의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107.3으로 지난주보다 0.9포인트 내렸습니다. 이 가운데 수도권은 112.4에서 110.8로 1.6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매매 수급 지수 하락에도 아파트 값은 여전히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집값 급등에 따른 피로감에 매수 심리가 다소 누그러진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가니스탄을 빠져나갈 유일한 탈출구로 꼽히는 카불 국제공항 외곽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테러로 미군을 포함해 최소 100명 안팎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극단주의 무장세력 이슬람국가 IS는 현지 시간 26일 오후 6시쯤 카불 국제공항의 남동쪽 애비게이트와 이곳에서 250m 정도 떨어진 베런 호텔에서 차례로 폭탄 테러를 일으켰습니다. 미군 중부사령부는 IS의 자폭 테러 뒤에는 무장 괴한들의 총기 난사가 잇따랐다고 말했습니다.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아프가니스탄 카불 국제공항 밖에서 벌어진 폭탄 테러를 규탄하고 안보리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스테판 두자릭 유엔 대변인은 구테흐스 총장이 카불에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살펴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구테흐스 총장은 오는 30일 미국과 중국, 러시아 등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 유엔 대사들과 함께 아프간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회의를 가질 전망입니다. 인도가 잇따른 사고로 운항을 정지시켰던 보잉 737 맥스의 운항 재개를 허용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인도 민간항공청은 세계 각국의 보잉 737 맥스 운항 정지 해제 움직임을 면밀히 지켜본 결과 해당 기종을 운용하고 있는 34개 항공사들도 문제가 없었다면서 보잉 737 맥스의 즉각적인 운항 재개를 허용했습니다. 인도가 보잉 737 맥스의 운항을 허용한 건 약 2년 6개월 만입니다. 코로나19로 안타깝게 숨진 선교사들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순직 선교사의 유가족들은 고인의 뜻을 이어 선교사역을 이어가겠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국에서 복음 전파에 일생을 헌신하는 선교사와 가족들이 있는데요. 어느 때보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관심과 기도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